멧돼지의 소소한 잠자리를 담은 영상. 멧돼지가 야생에서 잠을 자는 방법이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을 받았다. 이 영상은 우연히 이 녀석의 잠자리를 찾게 된 과정을 담은 후기이다. 멧돼지 잠자리터를 발견한 지난 삼월 삼십일 단비로 학부 졸업 논문을 준비 중인 정빈군이 나와 동행했다. 오늘 우리의 목적은 담비와 하늘다람쥐 배설 장소를 찾는 것이었다.
하늘다람쥐 배설물이 있을 법도 한데 청설모 시큰이 있네 여기.
잣 씨앗을 갉아먹는 다람쥐와 달리 청설모는 턱과 앞니가 강해 잣 씨앗을 단번에 반으로 깨뜨려 먹는다. 노루 배설물이다.
어, 배설물이야. 보이지, 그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갔잖아. 지금 어, 어, 지, 여기 지굴이지.
어, 굴인가요?
어, 그래서 잘 보면은 발자국 흔적 같은 게 보이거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낙엽을 뒤지잖아. 요거 보이지, 요거?
아, 네.
요, 여기, 여기 하늘다람쥐, 어, 꽤 지났지. 그 낙엽 속에 이게 있으니까 다음에 조사할 때 보통 그 잘 안 보여. 겨울철 되면은 눈 위에 이렇게 싸니까 보이는데 가을이나 여름철 이게 안 보이니까 이렇게 참나무인데 여기 뒤집으면은 여기에 이제 이런 배설물들이 여기, 여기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하늘다람쥐 배설물이니까. 어, 녹색도 있고 가끔 검은색도 있어.
똥색은 먹은 식물에 따라 다르다. 일반적으로 갈색이나 연녹색이고 부패해지면 흑색을 띈다. 배설물이 바짝 말라있다. 이 나무를 방문한 지는 꽤 오래전인 듯하다. 멧돼지 잠자리터를 발견하기 일주일 전 하늘다람쥐 배설물이 발견된 참나무 쪽을 향해 나는 카메라를 설치해 두었었다. 하늘다람쥐가 언제 다시 이곳을 방문하는지 알고 싶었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오늘 현장에서 데이터를 열어보니 하늘다람쥐 대신 청설모만 분주했다. 이곳에서 털갈이 중인 노루 암컷도 찍혔다. 비쩍 말라있다. 삼월 말인데도 눈이 왔다. 잎이 나는 오월까지 잘 견뎌내어야 한다.
이게 왔다가 요렇게 먹고 올라가는 거 보니까 요쪽 아래쪽에 뭔가 얘들 집이 있는 것 같아. 아, 이 뒤쪽이야, 뒤쪽.
이번엔 수컷이 나타났다. 아직 뿔이 벨벳에 감싸여 있다.
수컷이잖아.
음, 암수.
그 암수, 어, 암수가 요, 요 아래쪽 그 왔다 갔다.
이곳의 카메라 점검을 마치고 다음 설치 지점으로 이동했다.
이거 나.
오, 멧돼지.
오, 멧돼지. <laughs>
우와, 크다. 오.
한 번 더 앞쪽에 돌려봐. 그 수컷인지 암컷인지 안 보게. 천천히, 어. 천천히, 잠깐, 조금, 어.
수컷 같, 수컷 같은데 뒤에 여기 예, 이렇게 고환이 좀 보이는 거 보니까.
카메라 점검을 끝낸 후 점심을 먹으러 정자로 이동했다. 그런데 그곳에 누군가 시원하게 흔적을 남겨두었다.
점심 먹는 장소에 담비가 똥을 싸놓으면 어떡해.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못 찾고.
포기하려 하면 좀 나타나는 게 이런 게 있다고.
어, 여기 내려가지 나중에 흔적 조사 좀 해야 될 것 같아. 씨앗도 좀, 좀 보이고. 아까 펠콘 튜브 우리 가져왔지, 몇 개. 어, 어.
네, 네 개 정도 가져왔습니다.
그냥 여기 넣어가서 나중에 현미경에서 이거 보자. 이거 봐. 이거 파헤친 흔적들이 보이잖아.
그, 그 멧돼지가 파시죠.
멧돼지 좀 길게 파거든?
어,
노루 휴식한 장소 같아. 여기, 여기도 그거고. 여러 개체가 쉬, 쉬었다고도 볼 수 있지만, 한 개체가 방문할 때마다 조금씩 옮겨가면서 쉬었다고 볼 수가 있겠지.
알아서.
어. 자세히 보면 틀 같은 게 있을 거야.
잠자리 근처의 노루똥 무더기다. 노루똥은 고라니똥보다 표면이 더 매끄럽고 조금 더 긴 타원형이다.
여기, 근데, 어, 멧돼지 흔적이 없다.
저쪽에 멧돼지 발자국 같은 거 있긴 했습니다.
아, 발자국? 아, 비비목이 없다고. 어, 그, 어, 진흙목욕장이 좀 멀리 있을 테니까, 저 골짜기 아래 가면 있을 것 같아.
아, 아 비빔목도 저도 한번 찾아보긴 했는데, 안 보여.
아, 눈 온다.
음.
동백꽃도 폈는데 눈이 오다니 참.
아우, 가시나무.
있어. 여기 만약에 노루의 집단 쉼터라고 한다면은 노루가 만든 뭔가 뿔결 흔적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좀 안 보이지, 그지?
풀들은 적이 진짜 참. 아, 아래쪽에 한 가, 만약에 있으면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멧돼지 배설물 여기 안 옮겨붙고 그 그대로 있다.
네.
잘생겼잖아, 멧돼지 배설물도. 여름철에 만날 엉겨진 거 그거 그것만 보다가 인절미처럼 생겼잖아. 전형적인 멧돼지 배설물 형태야.
음.
내가 학생들한테 이걸 말로 해가지고 이때까지 만날 여름에 조사를 하니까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 배설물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
아, 얘, 얘는 또 너무 커가지고 또 <laughs> 저기 튜브엔 다 안 들어가겠구나.
낙엽이니까 안 돼가. 그래서 내가 이거 항상 지퍼백을 같이 준비해.
그래서 저
<laughs> 군대 있을 때
처음 보고는 사람 똥인 줄 알았습니다.
사람똥은 길쭉하지. 오소리 똥하고 사람똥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음,
저기는 멧돼지 보이지? 멧돼지 지나간 흔적들 이렇게 이렇게 굵게 굵게 지나갔잖아. 응. 저 앞에 쭉 해가지고 요, 요는 발자국들 있잖아.
저, 이렇게.
요거 요게 이제 멧돼지가 지나간 흔적들.
음.
요 길 있잖아. 이 앞에 보이는 길 있지?
어,
이게 동물길이야.
와, 와, 아니, 아니, 하늘다람쥐 배설물.
오!
야, 어떻게 얘가 하늘다람쥐가 여기 와서 똥을 싸냐? <laughs> 여기 보이지?
오!
아, 이거 금방 싼 것 같은데?
진짜 좀 많은데요?
와, <laughs>
하늘사람. 오.
나는 돌멩이 위에 싼 거는 옛날에 한번 보고 지금 두 번째 보는 것 같다.
오.
보통은 나무 밑에 매달리는데 이게 땅에 내려와서 쌌다는 거 아니야.
네.
어, 여기도, 여기도, 옆에 여기도 있네. 이쪽에도 있네.
오.
그 펠콘 튜브 있지?
네.
거기 끄집어내가지고 한두 개 남기고 집어가자. 왜냐면 이게 쌓인 흔적이 있어야 또 얘가 또 와서 싸거든. 오케이, 그, 그거 하고 그 정도 놔두고 가자.
이거 가져와.
어, 하고 보이게끔 이렇게 좀 해놔야 얘가 또 자기 <laughs> 자기 영역이 없었다 이렇게 생각 안 하지. 아까 요게 멀리서 보니까 뭐가 있어가지고 담비 배설물 약간 노랗잖아.
음.
담비 배설물하고 좀 비슷해. 노란 색깔 해가지고 어 멀리서 딱 보니까 담비 배설물 살짝 어 그 느낌이 들어서 봤는데 담비 배설물 아니고 하늘담비 배설물이었네.
아, 위치가 너무 가까워가지고.
저 위에 뭔가 느낌이 담비 배설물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랑 가볼까?
낙엽들이 눌린 흔적이 경사면을 타고 비스듬히 나 있었다. 동물길이었다. 나는 그 길을 따라 올라갔다. 낙엽을 밟으며 경사면을 오르다 보니 멧돼지가 땅을 파헤친 흔적이 보인다. 좀 더 오르자 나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동물의 흔적을 발견했다.
와, 멧돼지 잠자리 터 발견했다. 일로 와봐. 여기 보이지?
어.
여기, 어, 여기 넓게 이게 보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보이고, 여기 굉장히 이 낙엽을 두툼하게 쌓아놨잖아.
신기하지? <laughs> 얘들이 낙엽을 이렇게 싸가지고. 여기 봐, 멧돼지 배설물 나 있네. 여기 봐.
오, 오,
배설물 있잖아. 얘 잠자 옆에다 배설해놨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 긁어모은 거, 여, 그 표면만 살살살살 긁어 모았잖아, 여기. 긁어 모은 게 여기 낙엽 살살 긁어 모아가지고, 깊, 깊이 이렇게 쭉 쌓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만든 거야. 요 정도 크기면 그렇게 크, 그래도 꽤 큰 놈 같다, 그지? 크기가. 어. 어, 신기해.
오, 교수님 여기도 엄청 많습니다.
어, 그래, 그, 거기도 똥이 있어? 여기도 똥을 싸고, 싸고, 저기는, 쉬- 저기서 쉬고, 그렇게 되네.
보기 드문 럭셔리한 낙엽 침대였다. 주변에 낙엽을 긁어 모은 흔적도 남아있었고 배설물 흔적도 두 군데나 있었고 잠자리의 상태도 좋았다. 나는 이 집의 주인이 다시 올 것이라 믿었고 마침내 멧돼지가 야생에서 잠자는 방법이란 영상을 촬영할 수 있었다. 야생의 호흡이 더 생생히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이제 오월이다. 모진 겨울을 견뎌낸 야생의 동물들이 새끼를 낳고 살찌는 계절이 왔다. 오월의 연한 잎은 영양분이 많고 섬유질이 적어 소화가 잘 된다. 야생동물들의 활동도 늘어난다. 잠자리터나 배설물, 낙엽이 눌린 동물길을 확인하면 녀석들의 동선과 행동이 내 머릿속에 그려져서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다. 해마다 오월이 오면 내 마음도 설레이고 기대감도 커진다.